알았죠? 아따, 말 잘 했나 모르겠넹. <clears throat> 에헴. 자, 어디 보자. 자, 까볼까, 한번? 자, 까봅시다. 오케이, 네 개. 아, 한 개. 세 개. 세 개. 아, 오늘 용알이 좀 많이 별로다. 진짜 많이 별로다. 천천히 할게요. 근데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게 진짜 많긴 하다, 이제 진짜. 아, 별로네. 별 하나 있는데 못 받으셨다고? 음, 뭔가, 그, 맵 살짝 밖에도 뜨긴 하거든요? 자, 이제 깔게. 잼 마지막에 까야겠다. 일단 이거 먼저 다 까고. 예압! 상자 바로 깝니다잉. 열쇠나 좀 주지. 이거 상, 열쇠 은근히 안 준다니까? 봐. 오케이, 하나. 난 버프보다 열쇠가 더 좋은데. 오케이, 둘. 하나만 더 주라. 하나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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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안 주네. 와이씨. 자. 두둔, 두둔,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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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찻! 아. 오케이, 평타. Not bad. 나쁘지 않았어. 저 정도면 뭐, 나쁘지 않지. 오. 오케이, 자, 까리 뽕쌈하게. 다 열세 개. 좋았어, 좋았어. 삼백칠십 미미킹. 와, 너무 빡세다. 포기하고 싶겠는데? 덕분이 너무 빡셀 것 같은데요? <laughs> 무지개 호랑이 저는 버프 다 까는 편이라 가지고. 자, 구만 개에서 신일 등급 뽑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봐야 돼. 두 눈 뜨고 똑바로 봐야 돼요. <laughs> 은민이 킹상자 한 개, 별기현 세 개, 보랏빛 한 개. 어, 그래도 일단, 아, 일단은 킹상자 뜨면은 그냥 운이 좋은 거예요, 진짜로. 나 호랑이 다 구하다 말아가지고. <laughs> 가자. 가보즈아. 신 사 등급? 까비. 아니, 신 사 등급이 진짜 확률 너무 높아. 내가 봤을 때 신 사 등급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. 팔십 퍼센트에서. 그 다음 한 신 삼 등급이 십 퍼센트 정도, 한, 아, 신 사 등급 까비. 아, 원래 이거 가능한데, 신 일 등급. 구만 불수로. 약간 슬슬 타이밍이긴 한데. 떠주라. 슬슬 뜰 각이요. 응? <laughs> 아니야, 근데 진짜 오늘 뜰, 한 번 더 뜰 수도 있어. 느낌이 좋아. 아니, 근데 이상하게 이게 방송할 때 뽑기 돌리면 좀 안 뜨는 것 같기도 해, 뭔가. 어, 좀 느낌이. 오, 재물. 근데 재물 만렙하면 좀 마음 편하긴 한데, 약간. 인정? 진짜 약간, 재물 만렙에는 좀 마음이 편하긴 해요, 근데. 자, 오케이. <laughs> 아니야, 가능할 거야. 그러니까, 재물해야 못 뽑을 수 있거든. 진짜 이거 무뽑이 너무 심해. 근데 그래도 삼십 번에 천삼백 개면은 싸잖아요. 다른 게임에 비해. 아, 이거 아닌데. 평균 육십에서 재물 만렙하면 불수, 불수가, 일단 칠십오에서 만렙이 한 이백만 개 들고, 육십에서 나머지 다 찍으려면은, 한 삼백만 개? 얼추? 그 정도 들 것 같은데, 이백오십만 개, 삼백만 개? 이걸 안 주네. 아, 이걸 안 준단 말이가. 어허이, 너무하노. 어휴. 자, 열쇠나 한번 보자. 오케이, 두 개. 오케이, 두 개. 어허이, 까비. 자, 딱 열 개 된다. 어, 얻으셨어요? 잘 됐네, 잘 됐어. 다행이다.
좋아. 또 생겼어. 또 생겼어. <laughs> 아, 신 사 등급 두 개? 구만 불스에 신 사 등급 두 개. 자, 십이만 불스에 가자. <clears throat> 아, 왜 안 주냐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신사 너무 많이 줘. 저 확률 공개해야 돼요, 진짜. 미미킹 확률도 여기 공지해라, 공지해라 해줘야 돼. 일단 등장 확률하고 획득 확률 공지해야 돼. 너무 안 줘. 오! 봤어? 님들아 봤어? 내가 분명 뽑는다 했지? 내가 말하면 뽑는다 했어, 안 했어? 보여, 이게? 내가 뭐라 그랬어, 분명. 난 내가 뽑는다면 뽑는다니까. <laughs> 내가 뭐 뽑을 수 있다 했지? <laughs> 아, 아니, 근데 열쇠가 딱 열 개가 나올 줄 몰랐죠, 제로님. 와, 이걸, 이게 떠주네. 와, 씨. 이걸 뜨네. <laughs> 진짜 말, 말하는 대로다, 말하는 대로. 아. 길드, 어, 사월 일일로 밀렸더라. 만족, 만족. <laughs> 역시. 자, 요거 살짝쿵 올려야지. 편집에서. 자, 이제 열네 개 됐습니다, 여러분. 오, 이제 몇 개 안 남았어, 진짜. 또 이각 할 수 있겠는데, 금방? 어, 저번 주 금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오 일 동안 열네 개. 좋아, 좋아. 현재 불멸 일 회 만회 배운 상태에 신 이 등급 사십 개 모았는데, 닭붐 존버할까요? 사신. 저라면 개인적으로 닭붐 존버할 것 같아요, 윤태님. 오, 정훈씨 잘 떴는데? 십만 개 저 정도면? 엄청 잘 떴는데? <laughs> 다들, 다들 잘 떴네. 다행이네. 재물 만렙 찍어서, 아, 드디어 만렙 찍었어요. 근데 제가 재물 만렙 찍는 게 제일 힘들어, 솔직히. 인정?
어, 오케이. 자, 여러분들 여기서도 신, 솔직히 일, 일 등급은 솔직히 좀 무린 것 같아. 솔직히 그 정도 욕심까지 바라진 않고 맛만 보자. 일단 쓰고 있는데 닭붐 되면 안 쓸 것 같긴 해. 요번에 패치되면. 여기서도 뜨면 진짜 레전드긴 한데, 아, 신등급 하나만 줘도 솔직히 not bad긴 한데, 음, 재물, 근데 저도 재물 운이 좀 좋긴 해서, 아, 그러니까 사신의 사슬 왜 안 쓰냐면, 이게 옛날에는 물리 공격력 딜로 마력 딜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됐는데, 지금은 거의 의미가 없는 딜이라 가지고 그것 때문에 안 쓰는 거지, 쿨이 줄어들어서 쓸 타이밍이 없어서 안 쓰는 건 아니에요, 윤태님. 여기 딜 편차가 너무 심해져 버리니까 서브 딜러로 역할을 못 해줘. 사신의 사시. 아, 스킬 잘못 눌렀다. 됐다. 음, 나쁘지 않아. 신 사 등급이 어디야. 네, 닭분 배우면 사십육 각 굳이 필요 없어요. 그거 더 모아서 닭붐 하나 더 빨리 각성하는 게 좋아요. 한 방. 아, 한 방 못 냈어. 아. <laughs> 에이, 설마 내가 선 넘게 또 신 일 등급 또 먹을까. 오케이. 네, 등수 상관없어요.